내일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일입니다. 6월 3일 날 투표를 못 오실 분들은 내일 가서 선거를 하시면 됩니다. 내일하고 모레 이틀간입니다. 29, 30 이틀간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일입니다. 6월 3일 날 투표를 못 오실 분들은 내일 모레 투표를 하시면 됩니다. 투표를 좀 많이 하셔야 할 텐데 어쩔지 모르겠어요. 내일 모레는 이틀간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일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가셔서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일입니다. 내일하고 모레. 여기는 저는 지금 동탄 3동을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동탄 3동입니다. 동탄 3동 사전투표소, 내일 투표하실 분들은 여기서 투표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동탄 3동 사무소 3층인데 내일 선거 준비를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 거창하네. 내일 선거를 위해서 주민센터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와서 여기 와서 선거를 하시면 됩니다. 관내 선거인, 관내 사시는 분은 여기 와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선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투표지 촬영 금지, 투표용지 훼손 금지, 이런 거 하면 걸립니다. 동탄 3동 사전투표소.